너구나. <laughs> 신의 말을 따를 거예요.
저 원하는 거를 제발 좀 주세요.
신에서 점지해주신 인연?
나도 무당이기 이전에 사람이다.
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? <laughs> 아, 근데 보였는데 어떡해요.
이렇게 무당 비중이 많아?
기빨린다. 무당 특집인데 거의.
기억해. 나도 좋아. 나한테 오라 그랬어요. 귀신 떼줬으면 떼줬지. <laughs> 붙이겠냐고.
어떤 정신 나간 사람이 이딴 걸 제작을 했지?
우리 둘이 결말 알잖아. 악연인데 내가 인연이라고 생각을 했나?
정말 신기할 정도로 실적으로 너무 잘 맞아.
이성적인 거는?
좀 신경질 났습니다.
데이트에 가면 기도할 거라고. 오늘 망하게.